네, 지금 세계는입니다. IMF 구제금융을 받고 있는 남미 아르헨티나는 또 다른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44명의 승조원을 태운 잠수함이 실종된 지 꼭 1년이 되는 건데요. 애타게 아버지를 찾고 있는 이 어린 소년을 비롯해서 가족들의 고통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수께끼들이 남아있는 이 실종 사건, 이재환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피켓을 들고 대통령에게 아버지는 어디 계시냐며 묻는 어린 소년. 아르헨티나 해군기지 앞에는 지난해 실종된 산후안 잠수함을 찾아달라는 수많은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서로를 안아주며 위로하는 승조원 가족들.
Cada día va aumentando el dolor, la incertidumbre, porque no hay que nos calme la angustia que tenemos adentro.
44명의 승조원이 탄 잠수함이 아메리카 대륙 최남단에서 기지로 돌아오다 사라진 지 꼭 1년. 정부는 수색에 43억 원의 포상금을 내걸고 10여 개국의 군과 민간 선박의 도움을 받았지만 잠수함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합선으로 수중에서 폭발했을 가능성이 제기된 정도입니다.
Lo recordamos todos, todos los argentinos. Y hoy quiero decirles que no los vamos a abandonar, que vamos a seguir buscando.
하지만 실종 승조원 가족들은 정부 수색에 의문을 제기하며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Se lo va a buscar cuando pase, dijo. ¿Con qué si nuestra armada no tiene nada?
마크리 대통령은 조만간 국방부가 사건 원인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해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